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박경윤입니다. 자, 과일 좋아하시는 분들 손 들어주세요. 저요, 저요, 저요. 저 진짜 과일 좋아합니다. 저 과일이면은요, 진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사람 저 박경윤. 오늘은요, 맛 좋은 과일을 한번 맛보러 가보려고 하는데 요 과일이 딱 지금 먹어야 완전 꿀맛이라고 합니다. 어떤 과일인지 혹시 짐작이 가시나요? 자, 지금부터 맛 좋고 향 좋은 과일 맛보러 출발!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야, 여기가 완전 주황빛이에요. 이거 오렌지 같기도 하고, 이거 한라봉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오렌지가 안성에서 나오고 한라봉이 안성에서 말도 안 돼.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따서 먹어도 되는 건가?
잠시만. 이게 한라봉이 아니라 안성에서 재배한 황금향, 황금향.
황금향이요?
예, 황금향, 한라봉, 천혜향, 내대향, 탐나향, 그 다섯 가지 중에서 제일 맛있는 이게 황금향이요.
응. 야, 여기 진짜 안성인데 제주도에 온 듯한 그런 느낌 들어요. 여기 대체 몇 그루가 있는 거예요?
여기가 총 420그루.
아니, 근데 너무 궁금한 게 안성에서 이런 황금향이 잘 자랄 수가 있는 기후 조건이 갖춰져 있어요?
아, 있으니까 이걸 당연히 심고 겨울에는 난방을 하지.
응. 응.
전기로다가 이제 난방을. 온도는 영상 4도를 맞춰줘.
아, 제주도처럼 따뜻하게.
겨울. 그렇지.
응.
얼지만 않게. 영상 4도면은 이게 무난해요. 12월, 1월, 2월까지. 덜 되지. 퍼런기가 띄어서.
아, 어떤 게 잘 익은 거예요, 선생님? 요거?
요런 거, 요런 빛깔 떼야 돼, 이게.
그 주황빛이어도 새빨간 약간 주황빛.
그렇지. 이게 이제 태양을, 이제 일조량을 많이 쬐는 놈이 이렇게 이제 빨갛지.
응, 진한 거. 야, 이게 지금 매달려 있는 모양이 주황 색깔 복주머니가 매달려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거 딱 한 입 먹으면은 정말 이렇게 복이 많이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선생님 한 입만 먹어봅시다.
잘라.
<laughs> 우와!
야.
이렇게 바로 따가지고 그냥 먹는 거예요?
그렇지.
귤처럼 까서? 와, 까는데 이게 황금향의 향이 와, 대박이야. 장난 아니야.
대단하지. 냄새가 대단하지.
응, 응.
향이.
이거 여러분, 이거 즙 떨어지는 거 보이세요? 이게 과즙?
물이 그냥 줄줄줄 떨어지잖아.
야, 진짜 이거 즙 떨어지는 것 봐봐. 야, 떠나요.
아이고. <laughs>
둘이서 안성으로 황금향 먹으러. <laughs> 야, 이 안에 그 향 안에 그 귤처럼 이렇게 알알이 박힌 거 있잖아요.
아, 향이
이 알들이 입안에서 하나하나 톡톡톡톡 별사탕 터지는 느낌처럼 이렇게 늘어요. 이게 주황빛의 정말 이 찬란한 그런 느낌, 이게 황금향이잖아요. 말 그대로 정말 이 황금 복주머니를 제가 손에 이게 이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배부른 느낌이에요 지금.
많으니까 상당히 무겁지.
4번 노래네요. 자, 6번에서 3번, 4번.
아, 근데
예쁜데요.
이게 2월 달에 따는 거예요.
아, 이건 2월 달에.
내년 2월 달.
예, 조금 만생종.
한 줄을 이제 펴야 돼.
아,
이제 이거 한 줄을 비면은 이게 배나무식으로다가 이제 유인이 돼요.
지금 이건 너무 너무 밀식이 돼 있는 상태네요.
넓게. 그렇지. 이게 밀식으로 다 심은 거니까.
아,
뭐가 떨어지지.
팀장님, 이 안성에서 사실 황금향을 만나볼 수 있다는 거 정말 희소식이잖아요. 이 산업팀장님으로서 좀 자부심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니, 그렇죠. 여기 처음에 와서 제주도 서귀포를 왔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네.
경치도 좋고 또 향기도 좋고 먹어보니까 맛도 좋고 아, 최고입니다.
<laughs> 이렇게 맞죠, 황금향. 사실 이제 전국에서 정말 내놓으라는 그런 황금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디에서 좀 만나볼 수 있을까요?
우리 안성 지역 대형 마트나 로컬푸드 우리 면사무소에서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농사도 이제 내가 이제 다음에는 더 열심히 해가지고 좀 더 알 좀 키우고 좀 이쁘게 해서 농사를 이제 저놓을 테니까 우리 지역에 사시는 애청자들은 이 과일을 한번 맛보러 이제 맛보시고 많이 좀 애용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주 과일 중에 과일 아주 그냥 최고입니다, 이게.
맛도 좋고 향도 좋은 황금향 여러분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laughs> 아유, 탐스럽고 좋습니다, 아주.
진짜 진짜로.
예? 아유.